열왕기 상5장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 부친을 이어 왕이 되었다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 신복을 솔로몬에게 보내었으니 이는 히람이 평일에 다윗을 사랑하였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부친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 원수들을 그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해 대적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부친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위에 오르게 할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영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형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나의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것이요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싹스를 당신에게 붙이리이다 당신도 알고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가로돼, 오늘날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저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기별하여 가로돼, 당신의 기별하신 말씀을 내가 듣고, 내 백향목 제목과 잔나무 제목에 대하여는, 당신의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수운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나의 원을 이루어서 나의 궁정을 위하여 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제목과 잔나무 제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 궁정의 식물로 밀 2만 석과 맑은 기름 20석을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침묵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에서 역군을 불러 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3만이라. 솔로몬이 저희들을 한 달에 1만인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저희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담꾼이 7만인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8만인이며, 이 외에 그 역사를 동독하는 관리가 3,300인이라, 저희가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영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며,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제목과 돌들을 갖추니라.